안녕하십니까. 금일은 원래 바다 낚시 출조를 나가려고 했는데 날씨가 안 좋아서 나가지는 못하고, 그래서 대신에 멍게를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멍게를 가지고 나온 이유는 우리가 저기 봄철 통영이랑 거제권 감성돔 낚시에서 멍게 미끼를 많이 사용하는데, 실제로 판매되는 멍게 미끼는 냉동되어 있어서 몇 번 사용하고 나면 신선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살아있는 멍게를 가지고 가서 도래박에 담궈 살린 상태로 이제 필요할 때마다 잘라서 쓰고, 멍게를 자르면서 나오는 국물은 밑밥통에 부어줍니다. 그래서 따로 멍게 밑밥을 준비하진 않는데, 근데 실제로 출조를 나가보면 이 멍게를 손질할 줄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낚시 중에 사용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하게 멍게를 손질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멍게랑 가위랑 일단 준비했습니다. 일단 준비물은 멍게랑 가위만 있으면 되고, 제가 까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위를 가지고, 이거 아시는 분도 아마 상당히 많으실 건데, 우리가 저기 낚시 가서 칼을 사용하기에는 도마도 있어야 되고 칼을 바닥에 놓고 쓰기에는 상당한 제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여기 매철은 안 하는 작업용 전지가위입니다. 네, 이걸 한번 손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멍게를 잡고 우리가 칼로 손질할 때 한 요 정도 부분을 원래 잘라주지 않습니까? 근데 똑같이 가위로 이 사이를 딱 찝은 다음 딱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탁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소리 나죠? 그 다음에 이렇게 빙빙빙 돌려줍니다. 여기 지금 떨어지는 국물은 원래 밑밥 통 위에서 하면은 이게 밑밥에 스며들어 따로 멍게 밑밥이 필요가 없을 거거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이쪽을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벌려준 다음 여기 만나는 껍질과 속살이 만나는 부분을 이렇게 당겨 주시면 생각보다 쉽게 빠집니다. 네, 이렇게. 자, 다시 한 개 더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멍게의 윗부분에 가위로 싹둑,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깎기, 그 다음에 이것도 바닥 던져주고 이렇게 처럼 속살이랑 이렇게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를 내가 원하는 크기로 잘라서, 어차피 가위가 있으니까 요 가위로 잘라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예, 감사합니다.